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코미코입니다. 자이 코미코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다도 계속해서 코멘트를 드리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차트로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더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좀 차근차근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지금 1.56% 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좀 이제 외인들의 좀 강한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금 결국 강한 저항선이었던 이 8만 1,800원선 뚫지 못하고 좀 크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좀잘 체크하셔는 게 무엇이냐? 이 코미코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 밸류체인 관련된 종목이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 최근에 흐름 좋습니다. 그러면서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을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 자, 제가 뭐 분명히 뭐 삼성전자 관련돼가지고 이제 주요, 주요 협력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코미코를 왜 추천을 드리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2026년에 오스틴 공장을 확보를 하여 지금 삼성전자의 세정, 그리고 코팅 서비스 제공을 할 것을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미국 파운드리 생산 확대에 따른 수혜를 가장 크게 받을 종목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좀 강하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제 코미코뿐만 아니라 이 솔브레인 또한 이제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제가 음 이렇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laughs> 주식 정보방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이 예, 뭐, 종목 관련돼서 코멘트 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이 예, 주식을 하시면서 좀 도움이 될, 될만한 그런 정보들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정보방, 뭐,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코미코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코미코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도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laughs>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코미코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 총동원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코미코 같은 경우. 어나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니까 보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도 맞습니다. 자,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았을 텐데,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일단 개인투자자분들 접하기 힘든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았고요. 그리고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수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큰 수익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에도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 지만 엠바고와 관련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775111. 로코코미라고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 세팅 싹다해놨으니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코코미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하나파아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